아니야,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어디 갔어? 됐다. 이제 먹을 수 있다. 나도 어떻게든 살아나가야 되는 거야? 어쩌다 죽었어?
그럼 여기서 어떻게 나가? 누가 하나 죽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나가면 돼. 누가 하나 죽으면 어떻게 나가? 둘 다 저기 안에 있으면 저기서 둘 다 리스폰 되잖아. 아, 블럭이 함정이었네. 또 안심하고 있었는데 블럭 위당 하면서 이렇게 블럭이 통수를 치다니. 블럭이 통수를? 깜짝 놀랬잖아.
아,
절대 배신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블럭이. 난 널 믿었던 만큼 내 블럭도 믿었기에.
됐다. 건너왔다.
가자. 이거 보석을 먹으려면 반드시 죽어야 되는 게 너무하다 진짜. 너무 악랄해. 저 사다리 잡았어야 되는데.
우와.
씨. 아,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올라와봐. 이제 내가 널 던져주면.
아이씨, 님.
자, 잠깐 기다렸다가 사다리 놔! 아, 뭐 하는 거야?
뭐라고? 왜 나?
아니, 사다리를 놔야 내가 널 던지지.
아,
아, 응, 던질게. 아,
아이씨.
던질게.
씨.
아, 타이밍 진짜야. 역같네. 던질게. 또 위로 떨어졌어.
아이씨.
잠깐만, 다음 타이밍에, 다음 타이밍에. 지금 던질게.
빨리, 지금.
아, 너무 힘들어. 살려줘요.
꾹. 뭐야? 꾹.
누가 하나 올라가야 돼.
위에 또 버튼이 있겠지.
있어.
꾹 눌러줘. 아니, 시장. 됐다, 가자. 보트? 저기 보트 있다. 보트가 괜히 있진 않을 거고.
아,
괜찮아?
아, 머리 깨질 것 같아.
저기 보트가 <laughs> 괜히 있는 건 아닐 거고. 내가 위로 날려줄게. 슉. 타이밍 맞춰서. 나, 지금.
아이씨. 내가 알려줄게.
오케이. 아니, 방향 왼쪽으로 살짝만 봐줘. 보는 방향으로 던지거든, 이게. 보면은,
아, 그럼 이쪽으로 해야겠네. 아이씨.
아, 이거 힘들다, 안 된다. 가자, 그냥. 이거 던진다. 이거 던지는 거다. 다음 타이밍, 다음 타이밍. 던질게. 아, 저 던져서 배를 내려보내는 거다.
아,
배 가져올 수 있겠어? 다음 타이밍. 응? 아, 거리가 좀 이상했나 보다. 그 녀석을 죽여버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됐다.
이것도 절로 던지는 건가, 이렇게? 그건 아닌가? 지금!
어,
지금 뛰는 건가? 됐다.
아, 머리 깨질 것 같아.
아, 다 먹었어 우리.
Somebody's been practicing.
이제 보스탄이야. 우리 잠깐만 쉬었다 들어갈래?
어,
아, 다음에 하면 아마 우리 또 컨트롤 못해서 저거 보스탄 못 깨니까 보스탄 깨야 돼. 우리 잠깐 쇼핑하다 오자. 쇼핑. 아, 머리 좀 식히다 오자. 쇼핑. 오늘은 쇼핑하는 날.
아, 가서 같이 놀라야지.
해리. 무기 가서 돌려야겠다. 무기 주세요. 수류탄? 뭘 준 거지? 부메랑? 탁구공? 무기도 잔뜩 샀겠다. 아, 뭐야? 원통이 사봐야겠지, 나는. 어? 안 돼! 아, 나 버섯 모자 나왔는데. 아, 바로 출발하는 거야, 지금? <clears throat>
가야지. 얼른 깨자.
아, 알았어. 아, 잠깐 눈을 좀 쉬고, 물 좀 마시고 출발하자.
Just run like you have diarrhea, and it's starting to come out a little bit.
뭐야, 이건 또 대체? 아니, 여기서 던지라고?
I didn't hear a lady.
Really? 진짜 serious하게? <laughs> 저 던지는 표시 나온 거 보니까 저기서 던지라는 소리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먹으려면 던지라는 건가 봐.
아, 저 보석 먹으려면 던지라고.
먹어야 통과할 수, 문이 열릴 텐데 이거. 아, 그래, 먹자. 일로와. 이거 두 번째가 사라지면 세 번째 거가, 아!
아니, 어쩌라는 거야.
보니까 타이밍이 위에 있는 두 칸이 없어지면 아래 게 생기거든? 그러니까 위에 있는 두 칸에서 자리를 잡고 있으면은,
아, 저거 그냥 패스해. 아, 씨발.
아, 난 저게 패스해도 뭐지? 먹을 수 있을까 걱정인데 저거.
저거 괜히 저거 하다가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 그냥 뒤에 있는 거 쉬운 거 얻어먹는 게 훨씬 나아.
개수가 모자라진 않겠지 이거? 어?
Stop doing that.
저 그거 같아.
어!
저기서 날려야 되는 것 같아.
Whoopsie.
아, 씨, 못 내려가네? 패스 가야 되나?
뭐?
그, 뭐야, 그 보석 3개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것도 결국에는?
모르겠어. 그 정확히 3개 있으면 어떡하지? 난 그래서 걱정이라서.
아니야. 아, 하나 더 있어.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야, 뭔가 한 거 같아.
아! 됐다, 됐다, 됐다. 이제 형광다리 생긴다.
Okay, there's two.
안 돼. 눈앞이었는데. 아, 이번에도 첫 회는 못 끄겠다. 아, 진짜 바로 전 단계에서까지만 해도 첫 회에서 깰 수 있었는데. 시간 추가하고. 헐.
아이씨.
아, 썩. <laughs> 돌에 맞아 죽다니. 아, 아, 어떡해. 이 돌들 어떡해. 통과할 수가 없어. 아, 이렇게 됐다.
뭐,
Oh, was it too hard for the baby?
아씨, 짜증나.
너무 힘들어.
Stop doing that.
디용.
Whoopsie.
아, 짜증나.
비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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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빅. 여기 찍고, 저기 가야 돼. 여기 가서 이거를 이렇게 놓고 됐어. 형광다리가 생겨.
What if these have delicious candy
안돼. 찍고 발사되고 찍고.
Oh my goodness gracious!
자. 아, 미치겠네 이거.
Boom! Again!
됐다. 이건 단순 physical이잖아. 헐.
Oh.
아, 저놈이 지금 저렇게 돌면서 저 키고 있다. 지금 가야 돼. Perfection. 계속 시간 추가하고.
No! Oh no!
저 대포 타이밍이랑 저거랑 맞아가지고 건너갈 수가 없어.
아, 짜증나. 저거 대포 타이밍. 아, 안돼, 안돼. 대포 타이밍. 아, 생각해야 되는데. 아, 생각 안 하고 그냥 몸이 먼저 움직여 그냥. 아, 생각하는 게 너무 지쳤나봐 지금.
Oh my goodness gracious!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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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만 들어가면 되는데, 야, 야.
Oh my goodness gracious!
자, 침착하게. <laughs> 아, 미친, 진짜.
No, try again.
마지막 기회, 마지막 last chance.
A valiant effort indeed. Way to almost do good enough. Oh, what the fart?
뭐야? Checkpoint 찍었는데 왜? 아, 저 깃발 checkpoint 의미가 거의 없어. 짜증나네. 아, 진짜 바람 저거. Respawn point! 아, respawn point가 왜 저기야?
Game, theater.
됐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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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쪽으로 나와 있는 건 필요 없네. 아, 미치겠군. 됐다.
Oh my goodness gracious!
Oh my god! 진짜 왜 여기서 respawn. Respawn 잡이 없어, 진짜. 노개념 세이브. 가야 돼.
You amuse us all with your amazing gem-finding ability. You do. You truly do.
여기만 통과하면 된다, 여기만. 괜찮아. 앞에 굉장히 빠르게 끝내고 왔어. 오케이.
And everything's coming together like buttons.
깰 수 있을 것 같아.
Okay, that was pretty fun.
мя우.
Your salvation lies in that tiny green package.
아, 미치겠군. 와우.
저, 패스해.
슬라이딩 넘어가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이게? Go!
Come on, this is easy.
Nope!
You use these on the vending machines in the store, okay? Bye.
됐어.
나 잡아줘.
기다려봐.
나,
Just a couple more.
아, 그거 숙여야 되는데, 씨. 아마 열쇠일 거야, 이번이. 이번에 열쇠가 아니면 진짜 저주한다, 이 고양이 놈들. 아. God damn it.
Oh, what the
친구가 없는데, 왜?
Oh, do it right.
와, 됐다, 열쇠다. 깼다.
Which one of you little princes will be king for a day?
다 깼다.
아,
아. 여기가 몇 스테이지? 6스테이지?
Perham's hat sure is a mystery.
스토리 나온다.
It vexes me so. It truly does. But where did it come from? Well, children, some say the hat was blessed by a voodoo witch doctor, and then cursed by another voodoo witch doctor like 20 minutes later. Others claim Perham was adventuring through the treacherous caves of the Nightmare Princess when he found the hat perched atop a giant ruby. A ruby that naturally formed into the shape of a skull.
아니, 그 시대에 저런 모양의 실크햇을 만들어?
A human skull. Ah! But you know what I think, children? I think the hat is haunted by all the souls of its previous owners, all their dreams and failures mashed together in a frantic, poisonous scramble of grumpiness and conflicting viewpoints. But I'm the dumb one, right? I mean, you got these voodoo nightmare princess thingies, easily the biggest crocks of stuff I've ever heard in my entire life. But I'm the dumb one, that's fine. And not just anyone can don the hat, you know. It calls out only to those who embody the exemplary qualities required. Charity, bravery, handsomeness, gentlemanity, inoffensive smell, etc.
모범이라고.
And of course, proper head size. Guess that explains why cats can't wear it. Plus, whoever heard of a cat in a hat? That's preposterous. And heavy weighs the crown. He who wears the hat calls the shots, and in a time long forgotten, maintained balance and ensured that everyone was plump and
뿅령할 거니 아주 원 옛날에는.
음,
happy and wanted for nothing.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
But all good things come to an end, children. Well, that's not entirely true.
나도 모르겠어.
I figure pizza will always exist. But this hat, let's just say its days of benevolent guidance are long over with.
이 얘기했다 저 얘기했다 뜬금없는 이야기 나왔다가
You might as well flip it over and use it as a toilet. I mean, Hattie hasn't lifted a finger to spread the wealth or encourage smiles, and the theater staff is really starting to feel unappreciated. Oh, look! This smoldering unrest has given birth to a precious little storm cloud. Oh, look at his little raindrops. And if things don't change around here, this little cloud's gonna grow up into a big, giant, scary cloud and spray us all with a drenching downpour of horrifying madness. But don't lose sight of your mission.
뭔 소린지.
Hattie needs you more than ever now.
쿠데타 일으키는 건가? 고양이가?
And I know things look bleak, but even the word hopeless has hope in it.
고양이가 반란하는 거야?
Plus, if you rearrange the letters, it spells peace losh. The last part was probably unnecessary. I'm sorry.
고양이가 반란을 일으킨다니. 아, 다음 스테이지까지만 문을 뭐야?
와, 나 잡힌 것 같아.
이 문 여는 거 아니야?
걸렸어, 문.
아, 우리가 5스테이지 낀 거야?
아니야, 위에 스테이지가 있잖아.
우리가 5스테이지 깬 거야?
어,
6스테이지가 위에 스테이지 또 있나? 잠깐만. 배경화면에 해리 금지표 나왔는데? 뭐지? 해리 반대한다 막
네, 이제 쿠데타 일으키는 것 같은데, 생각에. 고양이들이 이제 쿠데타 일으킬 것 같은데?
쿠데타다. 얘 옷 벗었어. 얘 일 안 하겠다 옷 벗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제 해리 이제 끌어내린다고 쿠데타 할 것 같아. 아,
Yeah. 우리가 그리고 7스테이지, 아, 6스테이지가 마지막인가봐.
음, 아,
그러고 나서 우리 탈출하는 거네. 다음에 마지막 엔딩 보겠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머리 깨질 것 같아.
빠이빠이. 붐.